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때의 일이 이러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창세기 일 장을 읽어본 분은 분명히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의 그런 창조의 역사가 다 마무리되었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알 수 있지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해서 여섯째 날까지 모든 그런 창조의 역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사람이 창조되고 창조의 역사가 마쳐졌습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되었을까요? 성경은 그냥 첫째 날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이게 정말 정확히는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날이라는 그런 단어가 욤이라는 그런 단어니까 이게 첫째 날이 얼마큼 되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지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기로는 한 날은 지구의 그런 자전으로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는 뭐 지구도 아직 생기지 않았고 해와 달도 아직 없었던 그런 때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간의 그런 개념과는 전혀 다른 그런 시간이 전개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 시간대가 굉장히 긴 그런 그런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 천년이 될지 만년이 될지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시간이 흐른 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창조의 그런 역사를 가르쳐 주시는데 개괄적으로 다 말씀을 해주셨지만 실제로 세밀하게는 그 내용을 잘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창조의 그런 역사 가운데 이미 개괄적으로 다 설명이 됐고 마무리가 되었지만 더 세밀한 그런 부분 가운데 특별히 사람과 연관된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했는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되죠. 천년의 역사, 만년의 역사, 정말 긴 그런 역사가 아주 함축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가운데 사람과 연관된 그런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하나님이 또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흥미를 가지고 이 말씀을 지켜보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때의 그런 일을 돌아보니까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는 땅이 척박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아직 그 땅을 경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 땅을 갈 사람이 없었으므로 땅에는 나무가 없고 들에는 풀 한 포기도 아직 돋아나지 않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지구는 척박한 그런 그 모습으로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땅을 다스릴 그런 그 사람을 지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이제 땅을 경작하게 하면서 이 지구를 개발시키고 발전시키도록 사명을 위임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창조되는 그런 과정 어떻게 만드셨을까? 이 내용 가운데 자세히 나와 있는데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옛날 버전에서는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이제 표현되어 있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고귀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린 사람은 그 근원을 잊지 말아야 되죠. 우리가 어떻게 지음받았다고요? 땅에서 하나님께서 땅의 진흙을 이겨서 빚어서 우리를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귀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불어오신 그 생명, 그 호흡, 그 끊어지면 우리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우리는 고귀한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보다 짐승과 같은 그런 모습이 나, 나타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모습, 심지어는 사탄의 그런 모습도 우리 얼굴에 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굳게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처음부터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이 땅을 경작하면서 이 땅 가운데 많은 그런 발전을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는데 우리가 그 사명대로 만물에 영장되어서 이 땅을 다스리며 경작하며 경영하는 그런 가운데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해야겠다, 이런 그 마음들을 가져야겠죠. 우리의 이런 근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졌다. 우리는 흙에서 나와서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존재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무의미한 그런 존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그런 호흡, 생명, 이거를 잘 간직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그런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가면 맺어갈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서 만드셨는데 우리의 얼굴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그런 이미지, 하나님의 그런 그 모양이 우리의 얼굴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무한한 가능성과 무한한 그런 확률이 거의 그냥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이 나타나고 그걸 버리면 그냥, 그냥 땅에 있는 그런 흙의 한 줌의 그런 존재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는데 하나님의 그런 사명을 잘 이루며 하나님과 복된 그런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그런 그 모습을 풍성히 나타내는 그런 존재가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지음을 받았는데 하나님 주신 사명 따라서 이 땅 가운데 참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인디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박지호 목자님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휴무 목자로 있는데 지금 이제 다시 새 마음을 가지고 목장을 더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휴무 목자가 되어도 지원하는 선교사님 있죠? 공갈렙 선교사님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일학교 학생들이 우리 한 이십이 명 정도 됩니다. 여러분 몇 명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까? 오늘 기도하면서 이름을 손으로 꼽아보면서 한번 기도해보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학생들 은혜 가운데 잘 자라가고 그냥 자라갈 뿐만 아니라 교회 기둥되고 이 세상에 필요한 그런 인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기둥 될 수 있도록 축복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일학교 학생들을 인도하는 우리 선생님들, 또 성경공부 인도하는 그런 분들, 예배 인도하는 분들 우리 축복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주일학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흥할 수 있도록 축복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여 주시고 그 모든 그런 경영과 경작과 모든 운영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고 모든 것을 다 경영할 수 있도록 위임을 받았는데 하나님, 이 사명을 우리의 그런 삶 속에 굳게 붙잡아서 우리의 그런 인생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땅을 경작하면 경작할수록 일하면 일할수록 땅에 충만한 그런 모습으로 번성하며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하나님의 형상을 더 풍성히 나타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서 우리 얼굴에 악을 담지 않게 하시고 악한 모습으로 나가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사탄의 모습은 다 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축복된 그런 삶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목장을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인디아 목장 박지호 목장을 박지호 목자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열정을 가지고 다시 한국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왔고 또 신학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마음의 그런 소망이 커져가게 하시고 소명이 굳건해지는 그런 가운데 목자의 그런 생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인디아 목장에서 후원하는 공갈렙 선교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열정으로 선교사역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하나님 필요한 그런 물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필요한 사람들 만나게 해주시고 가족들 건강하게 하시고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께 섬길 때마다 하나님의 그런 축복이 그 가정의 사역 가운데 풍성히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이들 믿음 가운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잘 자라가며 가정에 소망되게 하시고 기쁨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소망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기둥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기둥으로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일학교 수에 수고하는 그런 선생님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예배를 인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하시고 아침마다 큐티할 때마다 아이들이 말씀 가운데 잘 양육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